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교구 활동을 해볼 건데요. 자, 3월 첫 주차 교구 활동입니다. 오늘 어르신들 저와 함께 하실 활동은요, 박수 가라와라 박수 운동 하시고요. 그리고 닐리리 맘보에 맞춰서 율동하시고, 세 번째는 우리 평소에 들으실 수 있는 생활의 전반적인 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요. 그리고 와이즈블럭 혹은 카프라를 활동을 해보실 거예요. 그리고 율동, 마무리 율동 꽃마차에 맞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우리 어르신들 어제가 몇 월 며칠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3월 8일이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몇 월 며칠일까요? 네, 3월 9일입니다. 자, 3월 9일 월요일 멋지게 한번 출발해 볼까요? 자, 우리 활동하기 전에 먼저 몸을 깨우는 체조부터 해볼 건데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우리 몸의 아픔, 마음속의 근심 모두 모두 멀리 떨쳐버리는 활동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예쁜 선생님이 우리 어르신들이랑 하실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실 거예요. 화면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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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픔아 가라, 그 동작을 할 건데요. 저 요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께서 뭐 근심아 가라, 아픔아 가라, 뭐 혹은 뭐 치통, 복통 요런 거 넣어서 자유롭게 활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가라 가라 와라 와라 손유희를 해보겠습니다.
나쁜 건 다 보내고 좋은 것만 불러오도록 해볼게요.
손을 밖으로 밀어주시고 와라 와라 가사가 나오면 손을 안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라 가라는 밖으로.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네, 노래에
아픔부터 가라고 해볼게요.
시작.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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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픔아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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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픔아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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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픔아 가라, 어서 가거라. 야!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께서 하실 때 뭐든지 그렇지만 동작을 선생님들께서 틀리더라도 자신 있게 크게 크게 해주셔야지 보시는 어르신들께서 조금 더 활동을 잘 하실 수 있겠죠. 자, 아픔 가라 그러고 마음속 근심 가라고 하고 또 뭘 보내면 좋을까요? 제가 예전에 많이 해드렸잖아요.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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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통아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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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통 치통아 가라, 가라 가라. 자, 사촌이 딱 섰어. 복통아 가라, 모두 모두 멀리 가거라. 얍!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는 거는 뭐가 오면 좋을까요?
그렇죠. 저하고 많이 여러 번 했었죠. 행복, 뭐 건강, 돈, 사랑 이런 거 다 부르시면 좋아요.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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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아 와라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애교 있게 하나 섞어주시는 거 아시죠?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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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이나 와라 이렇게 한번 활동해 주시면 어르신들께서 아하하 신나게 웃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늘리리만보는 제가 아까 차시에서 한번 했기 때문에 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르신들 이렇게 몸도 푸셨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저랑 이야기 나누기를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어르신들 우리 일상생활에서 생활하실 때 주로 어떤 소리를 많이 들으세요? 텔레비전이 켜져 있으면 텔레비전 소리가 많이 나오고, 또 라디오를 틀어놓으면 라디오 소리가 많이 나오고, 그리고 또 어떤 소리를 많이 들을 수 있나요? 아, 그렇죠. 도로에서 차가 빵빵 하는 소리도 들리고 또 그렇죠. 자, 요즘에는 그런 소리가 많이 사라졌는데 예전에는 밤 되면 이런 소리 났잖아요. 메밀묵, 찹쌀떡. 실제로 저는 중학교 때까지 이 소리를 듣고 자랐거든요. 지금처럼 배달 문화가 원활하지 않고 마트나 큰 대형 마트나 시장 그런 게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밤에 이제 이렇게 나무로 된 통을 메고 다니면서 메밀묵, 찹쌀떡 그런 걸 팔았는데요. 그 추억이 있어가지고 중학교 때였나 고등학교 때였나 한 번은 밤에 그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쫓아나가서 사가지고 왔는데 세상에 우리가 알던 그 찹쌀떡이 아니라고요. 진짜 요 플라스틱 통에 그 공장에서 파는 찹쌀떡 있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넣어가지고 팔더라고요. 그냥 돈을 내고 우리는 향수를 샀다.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고 말았는데 참 맛이 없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떤 소리들을 많이 들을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화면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상생활 속에서 들리는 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보시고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뭘까? 이거 무슨 소리예요, 어르신? 그렇죠. 자, 멍멍이. 강아지 소리예요. 자, 강아지도요, 어르신들. 우리 크기에 따라서 목소리가 다 달라요. 노래하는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몸집이 좀 작은 사람은 가느다란 소리가 나고 이렇게 울림통이 좀 배도 좀 나오고 이런 사람들이 노래를 잘한다고 하잖아요. 강아지도요, 몸집 크기가 세 가지가 있다고 하네요. 요만큼 작은 강아지 있고 중간 강아지 있고 커다란 강아지도 있는데요. 자, 커다란 강아지는 어떻게 짖나요? 이렇게 여쭤보는 이유는 어르신들이 직접 입으로 소리를 내봄으로써 이제 내가 소리를 내고 질문을 이해하는 거에 대한 인지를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커다란 개는요, 이렇게 짖어요.
이렇게 짖죠. 그러면 중간개는 아, 그렇게 소리를 내는구나. 이렇게 소리를 냅니다. 그러면 요만큼 작은 귀여운 강아지는 아유, 얘들은 좀 앙칼지게 짖죠. 이렇게 짖습니다. 어르신들 시골에 가면 밤에 꼭 짖는 애들이 있어요. 자, 멍멍이는요, 개는요, 우리 사람이 들을 수 없는 소리도 듣고 사람이 볼 수 없는 것도 본다고 해요. 그래서 예민하게 소리를 인지를 하고 예민하게 냄새를 맡아서 그걸로 표현을 한다고 하네요. 어떻게 짖어요? 이렇게 짖죠. 그러면 다른 애들 어떻게 해요? 다 따라 짖습니다. 온 동네 개가 이렇게 짖죠. 자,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 어떻게 하셨어요? 빗자루 들고 쫓아나가시죠. 이놈의 개가 어디 시끄럽게 조용히 해! 이렇게 엉덩장 한 대 때리고 들어오셨죠. 그죠? 자, 강아지 개 소리였습니다. 맞네요. 아이고, 진돗개 잘생겼다. 그죠? 자, 이번에는 어떤 소리가 나올까요? 잘 들어보세요. 이거 뭘까요? 그렇죠. 오, 그렇죠. 개구리 소리네요. 오, 잘 들으셨어요. 개구리도요, 어르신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 개구리 종류 뭐뭐 있을까요? 그렇죠, 이런 거. 청개구리 있고 또 외국에서 들어오는 하는 황소개구리도 있고 또 맞아요, 맹꽁이도 있고 개구리보다 조금 뚱뚱한 두꺼비도 있고. 자, 그 다음 소리 한 번 더 들어볼까요? 어? 얘는 뭐예요? 그렇죠. 고양이 소리다. 그죠? 우리 예전에 어르신들 고양이를 요물이라 그래가지고 어르신들께서 별로 안 예뻐하셨는데 요즘은 그래도 고양이나 강아지나 이렇게 많이 예뻐하시는 어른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요거는? 요거 뭘까요? 그렇죠. 야, 닭 중에서도 무슨 닭? 요렇게 빨간, 그렇죠. 장닭입니다. 장닭은요, 수컷닭이잖아요. 자, 그 다음 요거는? 이거 무슨 소리일까요? 그렇죠. 자, 우리 여행 갈 때 타시는 기차입니다. 자, 기차 타실 때 어르신들 예전에 뭐 많이 드셨어요? 달걀, 또 그렇죠. 사이다. 얘들 둘이는 찰떡궁합이죠. 그죠? 이건 뭘까요? 기계 소리 같기도 하고 어떤 것처럼 들리셔요? 믹서기 소리 같기도 하고. 아, 전기 청소기였구나. 우리 청소기 이렇게 바닥 청소하는 먼지 빨아들이는. 요즘에는요, 저것도 좋아져가지고. 이건 뭘까요? 과일 가는 믹서기인가? 아, 머리카락 말릴 때 사용하시는 드라이기였군요. 예전에는 어르신들 머리 어떻게 말리셨어요? 그렇죠. 그냥 수건으로 탁탁 닦아가지고. 자, 요거는?
물소리인가? 아, 이번에 믹서기였네요. 그죠? 자, 믹서기 어떨 때 사용하셔요? 그렇죠. 건강 과일을 갈아가지고 맛있게 즙으로 드실 때 그렇게 활동을 하셨죠. 자, 요런 것들은요, 선생님들 개구리가 나오거나 전기 청소기가 나오면은 그냥 네, 청소기 맞습니다 하시는 것보다는 청소기로 인해서 연관될 수 있는 예전에는 어떤 도구로 청소를 하셨는지, 뭐 빗자루, 뭐 대걸레 아니면 물걸레질 요런 것도 이야기 나눠보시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변천을 해서 지금은 뭐 물걸레 청소기라든지 아니면 뭐 다이슨 청소기 이제 그런 이야기를 나누셔도 괜찮을 것 같고, 드라이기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드라이기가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머리를 뭐 창포물에 감았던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야기를 나누시면 어르신들께서 좀 더 가볍게 자신의 이야기를 잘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르신들 우리 예전에 이런 일상생활 속 소리에 대해서 들어보셨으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어떤 소리가 좋으세요? 저는요, 봄에 그 계곡물 이제 얼음 다 깨져가지고 물 쪼르르 흘러내리는 그런 소리가 참 좋더라고요. 어르신은 어떤 소리가 좋으세요? 아, 개구리 소리도 좋아하시고 또, 아, 그죠. 찹쌀떡 소리 좋아하시는구나. 또 어떤 거 좋아하세요? 아, 우리 손자 우는 소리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이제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가까이 다가가서 소통을 해보시고 어떤 소리를 좋아하시는지 아니면 어떤 소리를 싫어하시는지 어떤 소리가 불편하신지 그런 걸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이제 시간도 원활하게 사용하시고 어르신들도 회상하셔서 이야기도 즐겁게 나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르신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어르신들 이번에는 저하고 블럭 활동을 해보실 건데요. 오늘은요, 개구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개구리에 대해서 도입 이야기를 나누고 샘플을 보여주시고 이제 어르신들께서 만드실 수 있도록 어떤 거 이제 조금 우리 어르신들 일단 다른 거 이렇게 막 끼워보시고 엉뚱한 거 많이 만드시잖아요. 그런 것도 우리 선생님들께서 너무 잘하고 계시는 게 틀렸다라고 절대 하지 않으시고 너무 열심히 잘하고 계신다고 이렇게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모습 우리 선생님들 정말 최고입니다. 자, 어르신들 오늘 이렇게 블럭 활동하시느라 손 많이 쓰셨으니까 이제 저랑 마무리 율동하시면서 정리해 보실게요. 자, 꽃마차 타고 출발해 볼까요? 자, 예쁜 꽃마차 제가 태워드릴게요. 자, 꽃마차 타고 출발해 볼까요?
어르신들, 오늘은 저와 함께 팔 운동 해보실 거예요. 자, 양팔을 들어서 자, 간지 중에는 신나게.
이렇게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르신들 잘하셨어요. 자, 오늘도 어르신들 남은 시간 오전 시간보다 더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하게 만날게요. 감사합니다.